제발.
헬가 쪽으로.
저기 있네요.
크로마니요? 헬바이어.
하지 않네요 이거.
각성약 그냥 지금 빨까요?
아, 그래도 돼요. 어차피 첫 channeling 때 바로 할 거라서
알겠습니다.
첫 채널 때 저 빼고 아드아염 제한 물약 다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버블 쌓이면 저도 던지고
어,
같이 가고요.
예.
음.
처음에 fireball 날라오는 거나 바로 아마 돌진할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어, 걸어오네.
돌진.
돌진.
내가 맞았네. 지금 위치는 되게 좋거든요. 좀 있으면 channeling.
돌진.
아직이네. 간다.
할게요.
아드아염 공부크. 오, 안 터졌어, 안 터졌어. 다행이다. 이게 백 어택 안 돼가지고 못할 뻔했네.
다행이네요.
일단 됐으니까 개꿀.
어, 이거 왜 맞아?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그냥 빨려가는 거 속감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무력화. 지금 두 번째.
아, 이거 그러면 저 각성기 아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인파블레라 엔간하면 터질 거예요. 네 번까지는 아마 될 거예요.
아, 그 전에 네 번이요?
네.
알겠습니다. 저 지금 각성 필요한 <laughs> 대단하네요.
워로드 혼자 다섯 번 하거든요.
그래 저도 무력화스킬 좀 아끼는 식으로 할 거라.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다섯 번째는 빠질게요.
네.
네 번째까지만 하고.
슬슬 쓸 거예요.
이게 세 번째, 네 번째.
저 지금 삼 번, 삼 버블이에요?
오케이. 요번에 쓰셔도 돼요, 버블. 아, 터진다.
어!
아,
아, 터지네.
와우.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다음 채널 때 버블 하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까지 이거만 해야겠네. 아이고, 맞았다. 다음 채널 뜨면 바로 해주세요.
네.
돌진 곧 쓸 거야 아마.
네. 썼어요?
오케이.
어!
나이스.
내, 내 화염병.
프로바로
내 화염병.
바로 크로마.
빨리 잡았어, 빨리 잡았어.
어, 이거, 화염병 날렸네.
네, 오 분 컷 했어요, 오 분 컷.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부파 빨리 하고 가도록 할게요.
네, 가자마자, 아, 그냥, 아, 뭐야.
예.
부파 되면 바로 공 쓸게요, 그냥.
일단 부파 우겨 넣는 중.
늘 조심하시고.
유도.
저거 대포 거의 한 방일 거라. 유도인가? 유도 어글자분이 밖으로 빼주셔야 돼요.
어, 유도예요.
일단 풀렸어요.
오케이. 또 유도.
또
아, 안 됐다.
어글자분.
저예요, 저. 알카에, 알카, 알카.
네.
오케이.
이쪽으로 구슬 하나 날라왔어요.
곧 터질 것 같은데?
어, 얘, 도파수치 더 높아요?
이렇게 부파.
어.
나이스.
녹화 된 거예요?
네.
네, 됐어요.
아니, 무력화 됐어요. 무력화예요 이거.
아, 무력화예요?
그러니까
일단 그럼 카드 수급 좀 할게요.
오케이. 다음 무력화 때 버블을 쓰는 걸로 생각해야겠네. 얘 부파가 수치가 높은가 보다.
됐어요.
이제 됐네.
저 지금 일 버블이에요.
어, 타이밍 좋아요.
지금 이 버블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삼 버블 때 말해주세요. 이거 화염병 아, 누구야?
아,
<laughs> 아, 아닌데 아직.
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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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르.
부르르. 집중 집중. 어차피 한 개, 한 개는 괜찮아.
아, 죄송해요. 제가 던졌어요.
부르르.
부르르.
다음 무력화 때 삼 버블 안 될 것 같죠?
지금 이 점 칠이에요.
이 점 칠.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대명 바로 콜해주세요.
네?
부르르.
부르르. 어, 누웠어요?
무력화.
삼 버블.
오케이. 아드, 아드아염.
썼어요?
얘가 하조, 한참 누워 있어가지고.
네, 얘는 조금 천천히 해도 돼.
마음에 들죠?
부르르.
부르르, 부르르.
큰 것까지 아마 쓸 것 같은데? 안 쓰네.
안 쓰네요.
안 쓰네요.
<clears throat> 이 단.
얘 점프도, 점프도 잘 안 하고.
어, 됐어요. 오. 영화.
탄탄한데요. 어우.
와, 미친.
오, 인파님, 좋겠다.
부르르.
부르르. 한 번 더.
어, 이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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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쭉 빼세요. 어. 아, 이거, 이거 다시 해요.
어, 뭐야.
이분이 진짜 찐.
어?
어, 어, 그,
와, 씨.
어우, 사, 어우, 사신 게 다행이야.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뭐야, 이거?
아, 이게, 부르르를 두 번 쓴 거예요, 이게.
와, 씨. 부르르만 두 번 했구나.
네.
아, 잘하고 싶다.
잘 수 있어요.
아, 범위가 왜 저래.
어마어마해요, 저.
위로. 아래로.
음.
버블 안 되죠.
지금 일 버블.
오케이.
쓸까요?
그냥 때리고. 아니, 삼 버블만 하세요.
그냥 때리세요.
네.
나이스.
아이고야 씨.
오, 예.
스페이스 쿨이라 가지고.
브레스.
브레스.
대포.
또 대포. 부르르.
부르르.
어, 조심해요.
괜찮아요?
어우, 쉴드 덕에다.
어, 뭐야. 아, 이거.
장판 장판.
어? 그럼 이거 반복하예요?
광폭이다 이거.
네. 어, 튀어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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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부르르.
부르르, 부르르. 조금 꺼내죠. 여기 딜을 하기 힘들 것 같은데.
네.
근데 얘 점프할 때까지 기다려야 될걸요?
조금만 꺼내는 게.
점프한다.
어, 점프한다.
점프해요.
점프.
간다, 간다.
나이스. 부르르.
아, 나 바본가 왜 이러냐. 큰 거.
한 번 더, 한 번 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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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번 더.
스페이스 빠졌는데 이거 쓰면 안 되겠네.
<laughs> 점프. 에코.
부르르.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저 뒤로 빠질게요.
오케이.
어우, 야, 넓어라. 이. 저 지금 삼 버블이에요.
부르르.
부르르. 지금 그냥 쓰실래요?
삼 버블이요?
예. 이거 점프 끝나고 점프 끝나고
일단 대시.
네.
써주세요 지금.
됐어요.
또 점프.
일단 점프. 부르르.
부르르. 큰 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오케이.
위로, 바로 위로요. 위에 중간쪽에 있었어요.
요.
헬간가요?
요, 요.
요거요.
요요.
아, 아, 맞다.
요거만 잡으면 돼요.
아, 어, 긴장된다.
지금 아드 화형 그러면은 저랑 인파님만 남은 거죠?
저 화염 다 썼어요.
네.
두 개로 어떻게든 될, 되겠죠?
네, 잘 몰면 될 거예요. 처음 기 모을 때 아드아염하고,
잠깐만요. 가자마자 궁 일단 쓸게요.
예, 법.
불을 받고 화염병이 해야 되잖아요.
처음 올 때 저 삼 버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단 해볼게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단 얘가 브레스를 쓰든 뭐 하나 쓸 것 같아요. 얘가 브레스만 잘 쓰면 깰 것 같아.
그건 그냥 쓰는 거예요. 그 활력 게이지.
네.
꼬리. 꼬리.
돌진.
어, 예. 아, 쏘지마, 쏘지마, 이제. 꼬리.
아, 이걸 안 맞고 가네.
아, 나 궁을 안 쓸게 나왔다.
이거 화염지대에 좀 조심하세요.
네.
저 빠질게요.
네.
입에 거품 물었어요.
기 모으고. 버블 안 되죠?
네, 버프 안 돼요. 이 점 이.
살짝 오른쪽으로 빼죠.
오케이.
지금 화상이 너무 많... 오케이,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꼬리. 아, 야.
그렇지.
꼬리 조심하세요.
브레스, 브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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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
나이스.
뱅글.
점프.
지금 이제 버블 되시죠, 슬슬.
네, 삼 버블.
그러면 얘 기 모을 때 바로 갈게요.
도망, 도망. 신호 써주시고.
도망. 신호, 신호.
제발.
이거 아드 활용하면 될 거예요. 아마 멀리만 안 가면 돼요. 오케이,
어,
가까워, 가까워.
나이스.
됐어요.
나이스.
괜찮아요.
버프 남아있어서 바로 계속 패면 될 거예요.
다음 기 모을 때 삼 버블 되죠?
지금 삼 버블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긴, 딱. 딱 기 모으자마자 바로 돼요.
아, 예.
그러니까 버프 없으면은 바로 써주고 그러시면 돼요.
네, 버프 있으면 아낄게요.
오케이.
어, 뭐야. 어우, 씨, 아파.
내가 데카 하나 써야겠네.
Walking, walking, walking.
오야, 오야, 오. 어, 뭐야. 오, 씨. 아, 이 돌 껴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
돌진.
돌진, 삼돌진?
아직, 아직.
아니구나.
아직 이 패.
어?
어, 버프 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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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전 받았고. 체크 하셔야 돼요, 이거.
저도 받았어요.
안 받았는 거야?
저도 받았어요.
오케이.
누워라. 기 모으면 바로 아도화형 갈게요.
모은다, 모은다.
쓰지 말게요, 버블.
네.
네, 버블은 아끼시고.
됐어요.
아, 각성 크리가 안 떴어. 각성 크리 떴으면 팔십만인데.
아,
바로 도망가요.
도망, 도망, 도망.
신호, 신호, 신호.
신호. 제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거, 이거 클각이에요.
할 수 있어요. 아, 한 번도 안
이거 좀.
네, 정가 많으시죠?
죽으셨어요.
저는, 저는 없어요.
네, 저 정가 세 개.
저 정가, 네.
인파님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전 데카 쓴다고 생각할게요, 저는. 다른
저 일단
저 정가 네.
분들은 방심하지 마시고.
혹시 모르니까 풀피로 할게요.
네 개, 네 개, 네 개.
돌진.
삼돌진.
삼돌진.
네.
남법 조심.
브레스.
어?
브레스.
브레스! 오야.
나이스.
어, 뭐야. 어? 각인데요?
브레스를 주네?
이거
개꿀인데요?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조심 조심.
나이스.
이거 버프 끝나면은 삼 버블 그냥 공buff 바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시간상 바로 하셔야 돼요, 그냥.
아래로, 살짝 아래로.
아, 미친.
아이고.
스페이스 없었네.
운석, 운석.
나이스, 김이 온다.
아. 버프요? 어, 아파.
주변 문워크.
워킹, 워킹.
어, 야. 어, 야.
이거 쭉 빠지고. 오케이.
걸림.
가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야, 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버블 주세요.
버블.
도망갔네. 위치 좋고. 유성.
어, 또 뭔다. 아, 왜.
자판기.
이 버블 되시나? 하다가.
일, 일버블 그냥 할게요.
오케이.
네.
오, 만화 없어.
워킹 조심. 아, 아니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첫트 일클 좋았습니다.
와,
자, 이제 첫 클이신 분들은 바등표를 기도하세요.
<laughs>
저 기도합니다. 제발.
네, 저 아까 저를 초대해 주셨던 분이 누구였죠?
인파님이
저죠? <laughs>
언니, 어, 감사합니다. 저 네, 여섯 시간 동안 구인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자, 다들 기도.
아, 이게 진짜 인식 게임인 게 너무 무섭다.
네. 제발, 제발, 저 이제.
배바벅이 없어도 깨는데.
오, 사증표 뜨셨네.
어, 어디? 누구?
블레님 사증표예요?
블레님 사증표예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어린이 다음에.
잠시만요. 엉크, 엉크 떠서.
아, 나는 또 삼증표야?
제발! 어, 사진표다.
오, 축하드려요.
오.
삼증표에 반지 노연마네. 이씨.
어, 사면, 저, 사면만데.
아, 삼증표. 근데 삼연마도 가셔야 돼요. 무기가 엄청 올라가요.
사증표시면 삼연마 가셔야 돼요.
그쵸?
<laughs> 네.
<laughs> 그쵸?
네.
바로 오백이십 넘으실 거라. 근데
그게 무기가 레, 지금 무기를 어떤 거 끼시고 계죠? 뇌속이시죠? 그 뇌속이랑 가시면은 템 레벨이 오 점 사 정도 올라요.
저, 저 뇌속 오늘 만들었어요.
<laughs> 일회용이네.